흉추 스트레칭 네 번째 운동이고요. 요 블럭 같은 경우는 집에 베개나 쿠션 아니면은 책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되고요. 발은 이 물건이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해 놔야지 이 친구, 이 물건이 빠지게 되면은 골반을 안정적이게 잡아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이 벽을 밀고 있다는 느낌으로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손을 한번 이렇게 뻗어서 팔은 벽에다가 가볍게 대주시고 약간 활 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얘를 가지고 와서 내 복장에다가 손을 얹어놓고 쭉 활을 당긴다 이런 느낌으로 갈비뼈를 천천히 돌려주시면 되고요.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회전하면서 후 뱉으면서 활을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활시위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겼다가 다시 숨 마시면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당기서 활시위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돌렸다가 돌아왔다가 이런 식으로 회전에 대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